안녕하세요. 마더다육입니다. 오늘 바깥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하네요. 냉해 입지 않도록 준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발송을 너무 추워지면 못해가지고요. 아마 다음 주, 다다음 주 이십육 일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참고해서 주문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도 마더다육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백카라철화, 철화가 잘 엮인 아이들로 데려왔어요. 지난번엔 군생 아이들이 좀 더 많았다면 이번엔 철화가 아주 잘 엮인 아이들인데요. 철화 몸통 사이즈도 너무 좋고 철화가 자글자글하게 엮인 것도 좋네요. 이렇게 판도 너무 좋잖아요. 목대도 너무 좋고 탄탄하게 올라왔어요. 지금 사이즈가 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요건 두 번째 아이인데 두 번째 아이도 철화가 너무 좋죠. 일자로 위에가 쫙 벌어진 수형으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사이즈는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는 약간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 대신에 뒤쪽으로도 철화가 좀 구불구불하게 엮여가지고 수형이 또 예쁠 걸로 기대되는 아이예요. 요 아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네요. 빅토리아 사두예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물이 피멍들듯이 안쪽부터 물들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받으셨던 분들이 만족도가 크셨는지 재주문이 되게 많으셨어요. 이제 사두 아이들만 남아서 사두 아이들 올려드리고요. 사이즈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얼굴 한 개 크기만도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라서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 목대도 좀 묵은 목대여가지고 목대도 좋고 얼굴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네요. 로조철화예요. 지난번에 이 아이 칠만 원에 팔던 아이인데 오늘만 특별히 더 오천 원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컬러감이 너무너무 빨갛고 예쁘게 잘 드는 아이고요. 철화가 한쪽은 되게 굉장히 잘 엮였고 한쪽은 살짝 풀려갔는데 풀려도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 이쪽이 좀 철화가 풀려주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네요. 빨갛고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예요. 홍매화 대품이에요. 요 아이 대품인 걸 떠나서 일단 수형이 너무 동글동글하고 전체적으로 얼굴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되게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지금 오늘 특별 가격으로 사만 원에 올려드리는데 사만 원이어도 정말 얼굴이 너무 많고 수형도 너무 좋아서 너무 예쁘게 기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쪽이 약간 철화가 풀려가면서 나오고 있어가지고 뒤쪽에서도 지금 자구가 많이 달렸어요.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요. 어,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웃자라지 않고 지금 동그랗고 좀 짤막하게 자라가지고 너무너무 예쁘고요. 안쪽에도 지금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진짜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사율렌시스라는 아이고요. 지금 핑크 색깔로 끝에 물이 들고 있는데 레몬로즈보다는 잎장이 약간 길쭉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끝에가 좀 더 봉긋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말린 것 같은 느낌이죠. 전체적으로 좀 크기가 있는 아이고요. 한 크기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 가깝게 되는 아이예요. 이십 센티미터보다 좀 더 넘고 지금 얼굴도 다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큰 얼굴에 지금 작은 얼굴들도 안쪽에서 나와서 예쁘고, 이 아이들 안쪽에 목대도 있어가지고 좀 대품스럽게 기르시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물도 예쁘게 들고 너무 화사하니 너무 좋죠. 요거 지금 요 아이도 목대도 너무 좋고요. 요런 스타일로 잘 기르시면 예쁠 것 같고요. 요 아이도 사이즈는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네요. 홍치아 철화예요. 지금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쁘고 좋은데요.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온 철화들이 끝에가 빨긋빨긋해지니까 너무 예쁘고요. 목대도 너무 좋고 앞쪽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얼굴 나와 있는 모습도 너무 귀엽고 예뻐요. 지금 수형이 이렇게 생겼고요. 사이즈도 큰 아이예요. 작은 아이 아니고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굉장히 큰 아이거든요. 그래서 작은 아이랑 비교하시면 안 되고, 어, 굉장히 예쁘게 보실 수 있는 아이예요. 지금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엮인 진짜 얼굴들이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예쁜 것 같아요. 로사로아예요. 이 아이는 철화가 살짝 이렇게 엮인 아이들인데요. 지금 철화도 있고 쌩얼도 이렇게 같이 있는 아이들인데 철화가 철화가 되면 좋고 또 쌩얼로 풀려서 군생으로 많이 나와도 굉장히 좋겠죠. 이 아이 오늘 정말 특가로 소개해드리는 아이고요. 이만 팔천 원인데요. 어, 그냥 군생이랑 얼마 차이 안 나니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철화 풀리면서 철화 잡히면서 쌩얼 있으면서 그래서 이 아이 나중에 진짜 잘 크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철화가 조금 더 잘 엮인 것 같고요. 이렇게 쌩얼이랑 같이 있어서 더 예쁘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이상 되는 아이라서 굉장히 예쁘게 보실 수 있어요. 아리엘 철화예요. 이 아이는 철화가 약간 풀려가면서 약간 쌩얼이 돼가고 있는 아이인데요. 요즘은 요런 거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칠 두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철화가 풀리면서 쌩얼이 나오고 있어요. 어, 철화가 풀려서 쌩얼이 이렇게 얼굴이 또렷또렷하게 나오면 정말 예쁠 것 같죠. 이 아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예요. 아리엘이 좀 잘 안 자라는 아이라 약간 좀 작네요. 레몬로즈금 철화예요. 요 아이 만 육천 원인데요. 지난번에도 품절돼가지고 못 사신 분들 많으셨는데 재입고 됐어요. 요렇게 철화가 같이 있으면서 쌩얼이 좀 철화가 많이 풀려서 쌩얼이 더 많아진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얼굴도 정말 많고 사이즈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안쪽에 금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서 굉장히 화사한 느낌인 것 같아요. 다른 아이들도 다 이렇게 쌩얼 많고 철화도 약간 엮이고 그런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는 있을 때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레몬로즈 골드보다는 요게 화이트 백금이거든요. 이제 그거보다는 훨씬 튼튼하고 기르시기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뒤에 아이도 보시면 요렇게 쌩얼이 정말 또렷하게 나와가지고 정말 정말 예쁘죠. 어, 수형도 너무 예쁘게 잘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십육 센티미터 이상 되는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이고요. 저희 아이들이 좀 사이즈가 좋다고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요 아이는 부용철화예요. 지금 컬러가 너무 이렇게 예쁘게 잘 들었어요. 얼굴들이 쬐끔쬐끔하게 지금 다 올라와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졌는데요. 요 아이 목대도 지금 아래쪽에서 나와서 목대 수형도 너무 예쁘고 철화도 지금 잘 엮여 있고 쌩얼도 적절히 가운데 쪽에 잘 섞여 있어요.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아이 아니고 중대품에 속하는 조금 큰 아이인데요. 조금 나지막하게 이게 좀 잔잔하게 자라가지고 너무 예쁘고요. 뒤쪽에 철화 보세요. 철화도 부분 부분 잘 엮여가지고 철화 쌩얼 같이 너무 예쁘게 보실 수 있어요. 요 아이는 카시오 적금인데요. 요 아이 카시오 적금 육두 군생이에요. 이게 약간 생장점이 분열되면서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나왔어요. 조금 아파서 생장점이 좀 분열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나오면. 그리고 이렇게 카시오 적금 특유의 줄무늬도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요 아이 중품보다는 조금 큰 아이고요. 요 상태 그대로 군생으로 잘 기르시면 예쁠 것 같아요. 레드벨벳 대품이에요. 요 아이 얼굴이 굉장히 큰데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얼굴 하나, 그리고 쌍두짜리 얼굴, 그 다음에 또 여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얼굴 하나, 이렇게 총 사두 군생이에요. 굉장히 큰 아이고요. 어, 전체 크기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큼직한 완전 대품이라서 좋고요. 가운데 이제 물만 예쁘게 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대품으로 한번 레드벨벳 추천드릴게요. 파랑새 군생이고요. 요 아이 오두 군생이에요. 적신 군생인데요. 그래도 사이즈 좋고 가격이 만 사천 원으로 저렴하니까 한번 길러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파랑새 나중에 물들면 핑크 색깔로 너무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고요. 지금 전체 크기가 거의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사이즈도 크고 좋아서 추천해 드릴게요. 멀로 왕 대품이에요. 요 아이 정말 얼굴이 너무너무 반듯하니 크고 좋아요. 얼굴이 너무 커서 너무 예쁘고요. 얼굴 하나 크기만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조금 작은 얼굴도 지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전체 크기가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 이렇게 크고 화려하고 단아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멀로가 되게 뭐 우아한 느낌도 있죠. 약간 큰 연꽃이 정말 이렇게 펴있는 복스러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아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린 그린이에요. 이 아이 초록 색깔이 매력적인 아이인데요. 화이트 그린이의 백분을 빼고 초록 색깔을 이렇게 싹 입혀놓은 것 같아요. 이 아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이제 봄쯤 되면 물이 약간 빨갛게 물이 들고요. 이 아이 저희가 목대 정리는 안 했는데 목대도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여가지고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두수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지금 겨울에 크는 아이라서 이제 점점 분지하면 더 더 많아지고 예뻐질 것 같아요. 벤바디스 자연군생이에요. 요 아이 만 사천 원인데요. 가격 대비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가 거의 십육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 정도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뺑 둘러가지고 자구들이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고요. 얼굴들도 탱글탱글해요. 사이즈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자구들이 이렇게 뺑 둘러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목대가 좋으니까 이 아이들이 너무 이렇게 뭔가 더 튼튼해 보이고 좋아 보여요. 얼굴들이 큼직큼직해가지고 화려하고 예쁜 느낌이에요. 이렇게 다 동글동글하게 너무 군생으로 잘 나와서 예쁜 것 같네요. 온슬로우예요. 이 아이 적신군생인데 얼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예쁘고요. 물도 이렇게 은은히 잘 들었어요. 물이 예쁘게 들어서 컬러감도 너무 좋고요. 지금 사이즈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사이즈도 좋고 얼굴이 일단 많으니까 너무 좋죠. 목대가 살짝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화분에다가 심으셔서 이렇게 약간 옆으로 좀 나오게 약간 세팅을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은 아이예요. 둘 다 너무 예뻐요. 두 개밖에 없네요. 루비스타고요. 끝에가 라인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서 굉장히 예뻐졌어요. 이렇게 좀 화사한 느낌 주고요. 그러면서도 뾰족뾰족 해가지고 좀 앙칼진 모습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요 아이 지금 적신군생인데 수형이 너무 예쁘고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십 센티미터 가깝게 되니까 작은 아이 아니고 큰 아이라서 되게 좀 이렇게 큼직하게 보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감도 아주 좋은 아이예요. 미니마 철화예요. 요 아이 쌩얼이 이렇게 하나씩 포인트로 있어가지고 너무 예쁜데요. 뒤쪽에 지금 가시에 물든 거 보이시죠? 라인이, 라인을 타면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 요 아이가 작은 아이가 아니고 이렇게 한쪽만 철화가 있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구불구불하게 철화가 이렇게 꽉 차게 엮였기 때문에 사이즈가 작은 애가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래서 요거는 조금 큰 분에다 옮기시면 더 금방 확 이렇게 커질 아이예요. 조금 큰 분에다 옮기셔서 기르시고 요거를 좀 달달 굳히시면 라인도 훨씬 예쁘게 물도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얼굴이 아주 귀엽고 예쁘니까 지금 구매하셔가지고 잘 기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리엘 대품이에요. 이렇게 끝에 이렇게 콕콕콕콕 점 찍힌 것처럼 이렇게 빨간 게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워요. 겨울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 지금 아리엘 십오 센티미터 정도면 굉장히 큰 대품이거든요. 굉장히 잘 안 자라고 좀 약간 성장이 더딘 아이 중에 하나예요. 요새 저면으로 물을 줬더니 이렇게 훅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되게 탱글탱글 너무 예뻐졌더라고요. 아리엘은 꼭 저면으로 물 주시는 거 권해드릴게요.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큰 아리엘 대품이고요. 얼굴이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체리 환타지아예요. 요 아이 색감이 너무 빨갛고 예쁜 아이인데요. 레드 환타지아보다는 잎장이 약간 끝에가 뾰족하면서 약간 길쭉한 그런 느낌이에요. 컬러감이 일단 너무 좋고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거 적신군생이에요. 자연군생은 아니고 적신군생으로 한 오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그래도 오 두라고 생각하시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만 사천 원이니까 가격도 시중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올려드렸어요. 요거 있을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감도 좋고 아주 예쁘네요. 룬데리 철화예요. 지금 이제 겨울 되면서 룬데리의 계절이 왔죠. 그래서 얼굴들이 다 예뻐지고 이렇게 물도 보라 색깔로 들면서 가운데 막 생얼도 나오고 한참 자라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철화도 너무 잘 엮였고요. 요 아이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아니고 지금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십사 센티미터여도 이렇게 꽉 찬 아이라서 어, 작은 아이 아니고 좀 큼직큼직하게 큰 포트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크고 좋은 아이고 지금 색깔도 보라 색깔로 너무 물도 예쁘게 들고 있고 솜털도 보송보송하니 너무 예뻐요. 룬데리 철화 오래 키우면 완전 보라 색깔로 너무너무 예쁜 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쌩얼도 나와 있고 중간중간 쌩얼 나와 있고 사이즈도 좋고 정말 괜찮은 아이예요. 세쿤다 철화예요. 이렇게 안쪽에 스카이블루 색깔이랑 핑크 색깔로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약간 맑은 더 하늘빛이 더 많이 도는 약간 그런 색깔이고요. 핑크 색깔도 더 연하게 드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굉장히 묵둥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쇼츠 올려드린 그 영상에 있던 아이들이랑 같이 들어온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연수가 묵은 아이들이라서 조금 큰 데다 심어주시면 폭풍 성장을 할 것 같아요. 조금 작은 데다 심어서 이렇게 예쁜 모습 유지하셔도 좋고 조금 큰 데다 심어서 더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렇게 잔잔한 얼굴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예쁜 아이네요. 세이렌 철화예요. 요 아이 끝에 라인이 이렇게 진하게 립을 빨갛게 그리는 아이거든요. 립스틱 바른 것처럼 끝에만 이렇게 딱딱 물이 들고요. 지금 물이 약간 요새 빠졌는데, 어, 추워지면 더 물이 들더라고요.
사이즈는 지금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사방으로 이렇게 철화가 잘 엮여가지고 전체적인 크기가, 크기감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쌩얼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두 개씩 다 나와 있어가지고 귀염귀염하게 쌩얼 보실 수 있는 아이예요. 철화랑 쌩얼이랑 같이 엮여 있는데 쌩얼이 아주 귀여워요. 요 아이 아이스핑키예요. 지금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기 시작했고요. 요 아이 자연군생으로 사두 아이예요. 목대가 어느 정도 올라와가지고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세팅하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다른 아이도 이렇게 사두 군생으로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물이 핑크 색깔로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사이즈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깝게 되는 아이라서 자연군생이라서 아주 좋아요. 만 원이면 싼 것 같아요. 멀로 금이에요. 이렇게 양옆으로 하얗게 금이 잘 보이는데요. 핑크 색깔로 물이 들면 더 예쁘겠지만 지금 물이 약간 안 들었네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잎장이 촘촘하게 나온 큰 십이 센티미터거든요. 이렇게 꽉 찬 느낌의 십이 센티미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도 다 너무 잘 들고 얼굴도 동그라니 예쁜 애들이에요. 마케베니아인데요. 요 아이 지금 자연군생으로 얼굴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속에 숨겨진 목대도 굉장히 좋은 아이인데요. 지금 얼굴도 굉장히 많고 약간 백분이 살짝 있으면서 약간 회갈, 회색빛 살짝 그런 느낌을 띠거든요. 그리고 사이즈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자구들 많이 나와가지고 대품으로 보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는 너무너무 훌륭한 아이죠. 이렇게 얼굴이 예쁘게 다 잘 나왔네요. 백분이 굉장히 예쁜 칸테예요. 이 아이도 정말 뽀샤시한 예쁜 것 같아요. 사이즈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얼굴이 참 환하고 예쁘죠. 그리고 목대가 아래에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이렇게 백분이 있어서 만지면 백분 지워지는데요. 햇빛 잘 보고 그러면 다시 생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목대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굵은 목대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약간 영양도 좋아하니까 봄, 가을에는 살짝 액비에 좀 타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대품으로 기르시면 정말 멋있을 아이예요. 환엽 롱기시마인데요. 지금 동글동글한 얼굴에 너무 귀여운 아이고요. 이 아이 특징은 지금 약간 꿀벅지 같은 목대에 아래쪽에 지금 자구들을 굉장히 많이 달고 있어요. 하엽 사이사이마다 지금 자구들을 많이 달아가지고 금방 군생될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삼 두 정도 되는 아이들 보내드릴 건데요. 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자구들이 빼꼼하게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있어요. 이 아이들 자연군생되면 굉장히 예뻐지고, 어, 아주 귀염귀염하게 자라고 물도 들면 라인이 들어서 굉장히 멋있어지는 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환엽 롱기시마 좀 고급스러운 품종으로 추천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아방가르드인데요. 지금 안쪽에 귀염귀염한 얼굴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물이 약간 갈색빛 띠는 자주빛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작지 않고 좀 큰 아이예요. 잔잔한 얼굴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방가르드 오늘 만 원에 올려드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묵둥이 아이들로 한몸 군생으로 자연 군생으로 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니까 요거 있을 때 구매해서 되게 앙증맞게 이렇게 귀염귀염하게 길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뭐 그 미니 포도 뭐라 그러죠? 약간 쬐끔쬐끔한 포도? 약간 그런 느낌도 나고요. 음, 색깔이 좀 진하게 물드는 아이라서 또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뒤쪽 아이도 이렇게 얼굴이 잔잔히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예쁘네요. 청전의사예요. 이 아이는 좀 약간 밝은 연두빛 띠는 초록 색감에 라인이 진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빨간 라인이 굉장히 예쁘고요. 잎장이 좀 약간 뾰족하면서 얇으면서 또 끝에 약간 살짝 커브가 있어가지고 그게 매력인 아이예요. 이 아이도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가지가 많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예뻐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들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렇게 수형 살려서 심으시면 예쁘게 보실 것 같아요. 샤인 머스켓이라는 아이예요. 이 빨간 색감이 정말 너무 화려하고 예쁜 아이인데요. 거의 지금 사, 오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거의 오두 이상 되는 군생들이에요. 그리고 색감이 조금 조금씩 틀린데 일단 빨갛게 물드는 건 너무너무 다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잎장도 굉장히 각지고 통통하고 약간 석영이나 뭐 이런 느낌처럼, 그다음에 그 말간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거에 굉장히 빨간 색깔을 이렇게 확 끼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아주 매력이 있는 아이예요. 전체적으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엔젤리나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주황색, 약간 핑크 주황 색깔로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인데 물을 줬더니 약간 빠졌어요. 지금 색깔이. 그리고 사이즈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자연 군생으로 삼 두, 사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괜찮고 얼굴도 지금 또렷또렷하니 예쁘게 많이 올라와가지고, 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또 아주 어린애는 아니고 이렇게 촘촘하게 잎장 단단하게 잘 올라온 아이들이네요. 핑크스텔라 자연군생이에요. 이 아이 진한 와인 색깔로 물이 정말 예쁘게 드는 아이거든요. 그리고 자연군생으로 얼굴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이 아이 잔잔한 얼굴 가지고 있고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물은 지금부터 이제 더 잘 들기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다 얼굴들이 또렷또렷하게 나와가지고 너무 예쁘고 좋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군생이 잘 이루어져 있는 아이들이고 뒤에 아이는 이렇게 안쪽에 자구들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예쁘네요.
레몬 앤 라임이에요. 이렇게 쌩얼이 중간중간에 살짝 있고 철화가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또 엮인 아이예요. 요 아이 주황 색깔로 물드는 아이고요. 지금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철화가 어느 정도 잘 엮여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도 지금 조금 포트가 작아서 그런데 조금 포트를 큰 데다 옮기시거나 이제 좀 화분을 큰 데다 옮기시면 더 얼굴이 또렷또렷하게 나와가지고 더 많이 이렇게 좀 더 크게 또렷하게 자랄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 조금 넉넉하게 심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바깥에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가지고요. 영상 화질이 조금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 아이들은 핑크플로라인데요. 자연군생들이에요. 요 아이들 칠 두 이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만 사천 원이니까 두당 한 이천 원꼴 잡으시면 되겠죠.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좀 묵둥이 아이는 아니고 좀 어린 아이예요. 근데 일단 두수가 많으니까 받으셔서 잘 굳혀서 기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송을 이십육 일날 하니까 그때까지 저희가 예쁘게 잘 길러 놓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